자, 2차 함수 fx가 어디 갔어? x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p. P는 0이 아닌 실수라고 문제 보면 써져 있고요. 꼭지점을 A, y절편을 B라고 한대. 근데 A랑 B를 지나는 직선을 GX라고 한대. 알았지? 그럼 그림이 이 문제가 근데 이제 P가 양수일지 음수일지 몰라. 오케이? P가 양수라고 하면 얘 지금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2분의 p거든. 그치? 이해됐니? 야, p가 양수일 땐 그럼 축이 음수야. 그치? 그럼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y축이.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p. 근데 그럼 여기가 꼭지점이고 여기가 y절편인데, 그치? 우리 문제를 읽어보시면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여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지금 B야. 얘가 G야. 얘가 F고. 요 점의 x좌표 얼마야? y축인데. 0이야, 그치? 우리 문제가 뭔데? F 빼기 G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가 10개가 된다는데 요 부등식은 뭔데? 요렇게 해석이 들어가셔야 돼. 그럼 금성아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 G가 F보다 크거나 같다가 무슨 의미인데? 더 위에 있는 부분 만나는 것까지는 되고, 그치? 어디겠어? 요 사이. 그치? 이해됐니? 이해됐니? 아, 그럼 요때는 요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돼야 되네. 등호 있니? 우리 문제? 등호 있죠? 근데 P가 음수가 되면 축의 방정식 얘가 양수라는 얘기고, 그럼 그래프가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p야, 그치? 그럼 어쨌든 직선은 꼭지점하고 y절편을 지나는 직선을 g라고 한다 그랬으니 얘가 g지, 그치? 그럼 어쨌든 g가 직선이 이차함수보다 위에 있으려면 어차피 요 사이야, 그치? 어차피 빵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던지 아니면 0 이상 이렇게 되던지, 요때는 p가 양수인 거고 요때는 p가 음수인 거야, 그치? 오케이? 야, 그럼 요때부터 볼까요? 첫 번째. 야, 이 안에 10개가 들어가려면 그럼 0부터 몇 가지 들어가야 10개야? 0부터 마이너스 9까지 들어와야 돼, 그치? 0부터 0, 마이 1, 마이 2, 마 3, 마 4, 마 5, 마 6, 마 7, 마 8, 마 9 이렇게 10개잖아, 그치? 즉 그럼 이 마이너스 2분의 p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9는 포함하고 있는 숫자고 마이너스 10은 포함하지 않아야 돼, 그치? 이해됐니? 요 범위에서 마이너스 20 곱해버리면 18, p, 20이니까 얘를 만족하는 정수 p값 몇 도는 뭐? 18, 19. 두 번째는 요때는 몇 개 들어가야 돼? 0부터 9까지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얘가 9는 되고 9점 얼마 얼마도 되고 10은 안 돼, 그치? 즉 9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10보단 작습니다. 마이너스 20 곱하면 마이너스 20보다 크고요. 마이너스 18보다 작거나 같아요. 만족하는 정수 P가 마이너스 19, 마이너스 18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 둘이 빼면 38 이렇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얘는 이렇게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프의 해석, 어떻게 생겨먹은 녀석인지 이런 걸 잘 생각하셔야 되고, 너희가 이번 중간고사 아니 기말고사 내신 대비하면서 이 문제를 있잖아, 5번 이상은 만나볼 거야. 세상에 시험지에 엄청 많아. 작년 기출에도 많아. 심지어 꽤 오래된 문제인데도 많더라고. 띠띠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